지식은 과거를 비추고 선택은 미래를 만든다. 알베르 카뮈. 카뮈는 실존의 불안과 인간의 조건을 탐구한 철학자이자 소설가로 삶의 역설을 예민하게 포착한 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문장은 지식과 선택의 관계를 명확히 구분해 주죠. 우리가 아는 것, 역사, 경험, 정보는 과거를 이해하게 하고 지금의 판단을 돕지만 그것만으로는 미래를 자동으로 바꿔주지 않습니다. 미래는 결국 우리가 매 순간 내리는 선택들의 누적 결과입니다. 지식은 등불처럼 방향을 비춰주되 걸음을 내딛는 건 우리의 의지입니다. 따라서 더 깊이 알고자 하는 노력과 동시에 그 지식을 실천으로 옮기는 책임감이 함께할 때 비로소 의미 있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아이들은 너희의 자식이 아니다. 그들은 삶의 갈망을 가진 그들의 자아이며 너희는 그들을 사랑으로 키우되 그들의 생각을 소유하려 하지 말라. 칼릴 지브란. 지브란은 레바논 출신의 시인이자 사상가로 인간의 사랑과 존재에 대한 감수성을 시적 언어로 풀어낸 작품으로 널리 읽힙니다. 이 문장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전통적 소유 개념에서 벗어나 새롭게 읽게 합니다. 부모는 아이를 자신의 연장선이나 소유물로 보지 말고 각자가 고유한 존재로서 세상에 온 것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메시지죠. 사랑은 보호와 안내의 형태를 취하되 아이의 자유로운 성장과 개별적 운명을 존중하는 태도가 핵심입니다. 아이가 선택하고 실수하며 배우는 과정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으므로 진정한 양육은 통제 대신 지지와 신뢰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말은 교육과 가정에서의 권위적 태도를 돌아보게 하고 성숙한 사랑의 윤리를 부드럽게 일깨워줍니다.
희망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게 빛난다. 데스몬드 투투. 투투 주교는 투쟁과 화해의 현장에서 인류애를 몸소 실천한 인권운동가입니다. 그의 말은 희망의 성격을 현실적으로 묘사합니다. 희망은 단순한 낭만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길을 찾게 해주는 구체적 심리적 자원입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사소한 가능성의 빛이 더 두드러지며 그 빛은 사람들을 모으고 행동하게 합니다. 희망은 상황을 즉시 바꾸지 못할 수 있지만 버티고 다시 시도하고 연대를 만드는 동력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희망을 감정적 위안으로 낮춰보지 말아야 하며 위기 속에서 작은 행동들을 지속하게 하는 실천적 힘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투투의 목소리는 현실의 고통을 직시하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윤리적 결단을 촉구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나를 만드는 일은 가장 고요한 순간에 이루어진다. 브레네 브라운. 브레네 브라운은 수치심, 취약성, 용기에 관한 연구로 널리 알려진 사회학자이자 작가입니다. 그녀의 이 문장은 자기 개선이 외형적 성취보다 내면의 성찰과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합니다. 분주한 외부 활동 속에서 얻는 변화는 일시적일 수 있지만 고요 속에서 이루어지는 자기 성찰은 근본적이며 지속적입니다. 고요한 순간은 우리의 두려움과 약함을 마주하고 그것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그로부터 새로운 행동 방향을 설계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진정한 변화는 폭발적이기보다 누적적이며 조용한 자기 작업을 통해 서서히 쌓여갑니다. 브라운의 말은 우리에게 소란을 멈추고 내면을 듣는 시간을 일상의 루틴으로 삼으라고 부드럽게 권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믿는 만큼만 멀리 갈 수 있다. 조지 엘리엇. 조지 엘리엇은 인간 심리와 사회적 관계를 섬세하게 묘사한 빅토리아 시대의 소설가입니다. 이 명언은 자기 신념의 힘을 단순하면서도 강하게 일러줍니다. 개인의 가능성은 외적 조건보다 내적 확신에 의해 크게 좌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면 시도 자체를 포기하게 되고 작은 실패에도 주저앉을 수 있지만 자기 자신을 진심으로 믿는 마음은 도전과 지속의 에너지원이 됩니다. 믿음은 맹목적 확신이 아니라 준비와 경험 위에 세운 현실적 자기 신뢰이며 그것이 행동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엘리엇의 말은 우리가 스스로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생각하는지가 결국 삶의 지평을 결정한다는 오래된 진실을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없다. 우리는 오직 큰 사랑으로 작은 일을 할 수 있을 뿐이다. 마더 테레사. 마더 테레사는 가난하고 버림받은 이들을 평생 보살핀 카톨릭 수녀이자 사회운동가입니다. 그녀의 삶 자체가 이 말의 증거였죠. 이 문장은 크고 화려한 성취에만 가치를 두는 현대적 기준의 부드러운 균형을 잡아줍니다. 종종 우리는 세상을 바꿀 만한 거대한 계획을 기다리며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선행을 미룹니다. 그러나 마더 테레사가 보여준 것은 정반대입니다. 한 끼의 식사, 한 번의 손잡음, 한마디의 위로 같은 아주 작은 행동이 모여서 한 인간의 존엄을 지키고 그 결과 공동체의 온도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천적으로는 완벽한 준비를 핑계 삼지 말고 오늘 내 앞에 놓인 작고 구체적인 선행을 하나 선택해보라고 권합니다.
그 행위가 크든 작든 진심을 담아 반복될 때 비로소 사회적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큰 변화를 낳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말은 행동의 규모가 아니라 사랑의 크기가 중요하다는 단순하지만 무게 있는 진리를 전합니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고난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 자신이다. 하루키 무라카미. 무라카미는 현대인의 고독과 내면을 섬세하게 묘사하는 소설가로 현실의 상처와 회복을 깊이 다루어 왔습니다. 이 문장은 어떤 어려움은 삶의 필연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그 상황을 어떤 태도로 받아들일지의 선택권은 우리에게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같은 고통이라도 어떤 이는 그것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고 다른 이는 스스로를 더 옥죄는 고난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해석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을 때 대체로 피해자 위치에 머물고 싶어 하지만 그 반응이 고통의 성격을 좌우하곤 합니다. 무라카미의 말은 고통 자체를 미화하라는 뜻이 아니라 고통 앞에서 무력하게 항복하지 말고 어떤 의미를 부여하며 그것을 지나가는 자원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희망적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실천으로는 감정 기록, 작은 루틴 유지, 신뢰할 사람과의 대화 같은 일상적 장치들이 효과적입니다.
나는 내가 생각하는 존재가 아닌 내가 행동하는 존재다. 이사야 벌린. 이사야 벌린은 자유와 가치의 문제를 깊이 다룬 이십 세기 정치철학자입니다. 이 말은 자아 정체성과 실천의 관계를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줍니다. 우리는 흔히 무엇을 생각하는가로 자신을 규정하려 하지만 벌린은 생각만으로는 불충분하다고 지적합니다. 정체성은 반복된 행동과 선택 속에서 형성되고 드러납니다. 즉, 어떤 믿음이나 이상을 갖는 것만으로 삶이 달라지지 않으며 그 믿음을 현실에서 구현하는 행동이 사람을 규정합니다. 이는 자기기만을 경계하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좋은 의도를 가지는 것은 시작이지만 그 의도를 행동으로 옮길 때 비로소 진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일상에서 적용하려면 하나의 작은 실천을 정하고 꾸준히 지속해 보세요. 생각은 그 실천을 통해 점진적으로 성숙하고 결국 행동이 곧 정체성이 됩니다.
작은 친절은 어떤 큰 의무보다 가치가 있을지 모른다. 오스카 와일드. 오스카 와일드는 예리한 관찰력과 재치로 인간사를 풍자한 작가지만 그의 문장 속에는 따뜻한 인간애도 숨어 있습니다. 이 말은 크고 거창한 도덕적 의무와 비교할 때 일상의 소소한 친절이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다는 역설을 전합니다. 큰 행위는 때로 무겁고 드물지만 작은 친절은 즉시 전달되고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가령 길에서 누군가의 무거운 가방을 잠깐 들어주거나 힘들어하는 동료에게 한마디 격려를 건네는 일은 그 순간의 고통을 덜어주고 관계의 온도를 높입니다. 와일드의 메시지는 우리가 영웅적 윤리에만 의존하지 말고 매일의 소소한 친절을 통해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 보자는 초대입니다. 실천 팁은 의식적으로 하루에 한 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작은 일을 해보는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혜는 경험에서 오지만 경험을 선택하는 것은 용기에서 온다. 에리카 종. 에리카 종은 자유와 정체성, 감정의 솔직함을 주제로 글쓰기를 해온 작가입니다. 이 구절은 지혜가 단순한 세월의 축적이 아니라 의도적 경험의 산물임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종종 시간이 지나면 다 알게 된다고 말하지만 단순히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자동으로 지혜가 쌓이지는 않습니다. 어떤 경험을 받아들이고 실패와 불확실성 속으로 일부러 뛰어드는 것이야말로 지혜를 촉발합니다. 이 말은 또한 안전한 선택만을 반복하면 성장이 멈춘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용기는 새로운 경험을 선택하게 하고 그 경험이야말로 반성, 학습, 통찰을 통해 지혜로 전환됩니다. 따라서 삶에서 더 깊은 통찰을 원한다면 두려움을 마주하고 작은 모험을 시도해보라는 초대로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실천으로는 매달 새로운 것 하나 시도하기, 관점이 다른 사람과의 대화 갖기 같은 작은 용기의 연습이 도움이 됩니다.